에, 지금 들으시는 노래처럼 친구를 위하여 내가 아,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 하는 주제가 이번 평양 공연에서도 어, 아, 상대방인 그 북측에 전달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떻게 하면 친구를 위해서 우리가 아, 아, 희생할 수 있으며 십자가를 지면서 이번 아, 남북 회담은 이런 아, 정신이 그, 깃든 그런 아, 회담이 되면은 틀림없이 에, 결과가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이번 아, 평양 공연에서 조용필 아, 가수가 부른 아, 친구를 들어봅니다. Thank you so much.
친구야, 옛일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리 잃어버린 정 찾아 친구야, 꿈속에서 만날까 조용히 눈물 감았는데 슬픔 기쁨도 외로움도 함께했더니 부푼 꿈을 안고 내일을 다짐하던 우리 둘이서 약속 꿈은 하늘에서 나고 추억은.